안녕하세요. KCC오토 벤츠 expert 팀입니다. 신형 메르세데스 벤츠에는 플러시 도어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량의 경우에는 셀프 세차를 하실 때 도어 핸들이 터치될 때마다 도어 핸들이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여 세차하시기 어려우셨을 겁니다. 이때 키레스고를 비활성화하시면 손잡이를 터치하여도 도어 핸들이 들어가 있어서 청소하기에 간편해집니다. 키레스고 비활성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문을 잠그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키 버튼의 잠김 버튼을 먼저 눌러주시고 동시에 열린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세요. 스마트키 램프에 약 0.5초 정도 빨갛게 점등되었다면 키레스고가 비활성화되었습니다. 키레스고가 비활성화되면 손잡이 터치를 하여도 플러시 도어 핸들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키레스고를 다시 활성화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스마트키의 열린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키레스고는 다시 활성화됩니다. 반대로 플러시 도어 핸들을 작동된 상태에서 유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가 살짝 열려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플러시 도어 핸들이 나와있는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도어 안쪽, 도어 핸들 안쪽을 이렇게 편하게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